음, 이게 뭐야?
자, 산점도다 라고 하는 거는 만약에 어떤 X값, Y값 이렇게 있다고 치자. 어, 예를 들면 어, 어떤 두 영화가 있어. A라는 영화가 있고 B라는 영화가 있어. 영화 평점. 만약에 영 점부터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점수가 이렇게 있다. 그걸 만약에 네가 A 영화를 봤는데 A 영화는 평점이 사야. 근데 B 영화는 일 점이야. 그러면 A 영화, B 영화 일 점 이렇게 네가 평점을 준 거야.
네.
그 다음에 니는 영화를 봤더니 어, 삼, 삼? 니는 얘 뭐 일, 사? 지금 저기 보고 있을 애가 이, 삼? 나는 삼, 이 만약에 이렇게 줬다고 칠까? 그러면 지금 얘들이 점을 찍었는데 이 점들이 아, 요런 쪽으로만 분포가 되어 있는 거야. 그럼 어떻게? 얘가 A와 B는 이렇게 되어 있는 건 우리는 기울기가 음수잖아. 그래서 음의 상관관계에 있다, 상관관계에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만약에 이런 표를 만들었더니 만약에 점을 찍었더니 이렇게 좀 분포하고 있어. 그럼 얘는 양의 상관관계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거야. 근데 지금 얘가 아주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지 아니면 조금 펑퍼짐하게 이렇게 주어졌다 그러면 우리는 양의 상관관계긴, 상관관계긴 한데 약한 양의 상관관계야. 근데 조금 좁게 주어졌다. 좁은 범위 안에서 이렇게 해서 분포가 되어 있었다 그러면 강한 양의 상관관계야. 이렇게 표현할 거야. 역시 이것도 그러면 좁게 됐으면 강한 음의 상관관계, 조금 넓게 분포가 돼 있다 그러면 약한 음의 상관관계라고 하, 표현하겠다. 오케이? 근데 만약에 표를 만들어 봤더니 어, 분포가 이렇게 되어 있어. 그러면 만약에 이게 A, B였다고 하자. 그러면 A 값에 관계없이 B는 거의 다 비슷한 거지. 맞지? 그럼 A와 B는 영향을 끼치지 않아. 그래서 이런 거는 상관관계가 없다라고 얘기를 해. 세로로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도 상관관계가 없다라고 봅니다. 또 골고루 그냥 이렇게 막 분포되어 있어. 역시 A, B 상관관계가 없다라고 봅니다. 오케이? 내용 자체는 되게 간단하지? 그냥 이런 내용입니다. 자, 백삼십팔 조 다음 중.
상관관계가 있는 걸 고르면 얘 양의 상관관계, 얘 음의 상관관계. 요거 없어, 없어, 없어. 됐나? 그 다음 이 번 뭐야? 자, 두 변량 사이 X랑 Y라는 이제 변량 사이에서 요렇게 만들어지는 거. 키가 크면, 예를 들어서 키하고 몸무게가 주어졌잖아, 맞지? 키가 큰 애들이 몸무게가 더 작아지나? 아니지. 키와 몸무게는 대체로 키 큰 애들이 뭐 골격이 커지니까 대체로 양의 상관관계를 가지겠지. 그래서 얘는 양의 상관관계더라, 보통. 그러면 우리가 어머니 나이하고 아들 키, 어머니가 나이가 연세가 들수록 아들 나이가, 아, 아들 키가 뭐 줄어드나? 늘어나나? 어느 정도 늘어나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지.
괜찮아요.
어, 세월이 흘러가면 애는 크잖아요. 어느 순간 안 크지, 맞지? 그래서 용어 상관관계가 없다. 산 높이하고 기온 어떻게 돼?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온도가 떨어지지. 어, 음의 상관관계네. 얘가 답이 되겠네. 자, 수학 성적하고 통학시간. 그 시간 동안 공부 못해요. 꼭 이런 애들 있지. 그래서 기숙사 갈래요. 기숙사 가가지고 놀고. 여름철 기온하고 아이스크림 판매량, 이거 상관 있어?
그렇지 않을.
있지. 더울수록 애들이 많이 찾게 되겠지. 요거 양의 상관관계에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네.
저는 아닌데요. 이런 거 말고 일반적인 걸 얘기를 하는 거야.
아니. 아,
그다. 네.
그건 아니야? 개미야.
<laughs> 맞지?
아, 참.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용돈에 비해서 지출액이 가장 많은 학생, 용돈에 비해서 지출액이 적당한 학생들이 어디야? 요렇게 Y는 X라는 직선을 그었을 때 여기 있는 것들이 용돈 대비 지출도 좀 적절히 가지더라, 이렇게 되는 건데, 용돈에 비해서 지출액이 많다라는 거는 용돈은 적은데 많이 쓴다라는 얘기지, 맞지? 잘못했지? 네가 이지.
아, 네?
어? 아니야? 자, 그러면 요거 이 이렇게 될 거고, 용돈에 비해서 지출액이 가장 적은 학생, 이 말은 용돈은 많이 받는데 적음 많이 하는 애들이지, 맞지? 용돈은 많이 하는데 지출액이 적은 애, B가 되겠네요. 너무 간단하잖아.
네.
허허. 그 다음 <laughs> 졸린다 이거지.
네? 아니요. 리딩가 낭만해서요.
왜? 아, 걔 공부 못해?
네?
어.
걔요? 걔는 저보다 잘하는데.
어? 그럼 됐지 뭐.
네? 뭔 상관?
어? 아니야?
아, 걔랑 뭔 상관이죠?
근데 걔가 더 먹여 살려주면 되지.
어, 아, 상관이 없어? 자, 열 명 이렇게 점수하고 책의 권수, 성적. 자, 치, 이제 여섯 권 이상 읽은 학생 중에서, 그러면 여섯 권 이상이면 이쪽이다, 맞지? 이 중에서 이상이가 요거 포함입니다. 칠십 점 이상인, 응? 응? 칠십 점이면 이상. 둘 다 만족한다 그러면 여기 사이에 있어야겠네. 까지 오케이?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명 이렇게 되겠나? 돌아와. 그게 어디까지가 있냐? <laughs> 자, 여덟 권 이상. <laughs> 저기 설명하고 있잖아, 이 때문에. 여덟 권 이상 읽은 학생들의 국어 성적의 평균. 여덟 권 이상이면 이렇게잖아. 국어 성적 평균 칠십 점 한 명, 팔십 점이 두 명, 구십 점이 두 명. 그러면 백팔십, 백육십, 칠십, 이백오십, 삼백, 사백십 이렇게 되겠나? 몇 명?
다섯 명.
다섯 명이니까 오로 나누면
팔십 명.
오케이, 팔십이 점. 하, 하, 하. 그래서
어, 어, 앞에 거는 포함 안 돼요.
현리야, 백사십칠 쪽까지가 네 숙제란다. <laughs>
몰라요.